이거 흔들리네. 아, 갑자기 그 카페에 어떤 그 회원님께서 마트에서 그 보글보글을 조그만 이런 게임기를 발견했다고 이렇게 사진을 올리셨어요. 근데 뭐 보글보글이야 뭐 그럴 수 있지. 근데 그 사진 이렇게 올라간 거 중에 그 사진 하단에 마피라는 게임이 있어요. 그게 이렇게 또 있더라고요. 근데 마피는 또 저한테도 특별한 게임이고, 그 또 얼마 전에 이렇게 우리 끝판왕 그 1.2 패치 뭐 이런 거, 1.1 몇 패치 뭐 이런 거에 세로로도 올라갔어요. 이게 세로 게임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그게 반갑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한번 영상 한번 지금 찍어보는 거예요. 근데 이 마피라는 게임은요, 일단 해볼까요? 요 봐요. 그 고양이들하고 요 쥐 있죠. 그래서 이걸 멈춰가면서 해야 돼. 이렇게 뭐 가전제품 뭐 이렇게 똑같은 거 먹고 이러는 거예요. 그리고 고양이들이 자꾸 쫓아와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멈춰놓고는 <laughs> 얘기 좀 할게요. 정신이 없거든 이거는. 근데 이렇게 지금 얘를 보면, 오메 죽겠다 이제. 아이 그냥 죽어버려. 자세히 보세요. 확대 좀 해볼까? 이렇게 좀 눕혀서. 이 확대가 되나 영상이? 아, 되네. 이렇게 보면 얘가 마피예요. 그리고 지금 방금 게임 내용 잠깐 보셨죠? 다시 이제 싹 줄여놓고 게임 잠깐 해볼까요? 그 게임 내용 지금 보셨죠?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가전제품 다 이렇게 열고 닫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팍! 팍! 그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요 가전제품을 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. 모나리자 뭐, 아니 가전제품만 있는 게 아니지. 뭐 어디 유명한 작품도 있고 막 이러지. 요 트램플린을 잘 이용해야 돼. 이렇게. 전 이거 잘합니다. 예. 어릴 때 많이 해갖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게임의 분위기를 보세요.
이 고양이들이 사는 집에 와서 이 생쥐가 완전 톰과 제리지? 이 생쥐가 여기 고양이 집에 있는 가전제품을 다 훔쳐가는 것 같잖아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반대야, 반대. 이 마피는요, 다시 확대해 볼게요. 와, 지금 얘를 봐. 경찰이에요, 경찰. 마피는 경찰이에요. 근데 약간 불쌍한 경찰이지. 그게 이제 그 경찰을 우리나라에서는 왜 다른 말로 뭐 있잖아 그거. 아니, 그 있잖아 그거처럼 일본에서는 이제 마포라고 부른다고 그래요. 마포. 그래서 얘가 마피야. 그 저기 왜 그런 거 있죠? 트위티, 플래피 뭐 이렇게 왜 뒤에 피가 붙으면 퍼피 뭐 이렇게 강아지처럼 뭐 귀여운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마피아 얘가. 근데 이게 남코 게임이거든요. 이제 이 마피는 경찰이에요, 경찰. 근데 이 강도들이 고양이인 거야. 그래갖고 온갖 그 가전제품이고 뭐 아까 모나리자 그림 이런 거 다 훔쳐온 거예요, 고양이들이. 근데 이제 이 경찰인 마피가 그걸 갖다가 뭐 사실 잡으러 가야 되는데 범인을, 이 범인이 누군지는 아는데 범인이 고양이잖아. 쥐가 고양이를 어떻게 이겨? 그러니까는 좀 약간 웃픈 거지. 그 가전제품을 회수만 해오는 거야, <laughs> 여기 가서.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, 이 마피라는 게임의 그 내용이. 근데 이 고양이들한테도 두목이 있어. 걔 이름이 뭐냐면요, 냠코예요. 냠코. 이 마피는 남코 게임인데 그 뭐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냥코 뭐 대전쟁 뭐 이런 게임도 있잖아요. 그 고양이들 나오는 거. 언어 유희지 이것도. 이 고양이 두목은 냠코예요.
남코의 부하들을 다 어떻게든 안 당하고 이겨내는 게 이 마피의 그 목적이지. 근데 이제부터 좀 게임 내용을 좀 보여드려 볼게요. 어떻게 되나 다시 줄여야 돼. 저는 사실 이 게임을 오락실에서 해본 적이 없어요. 이거 워낙에 어려운 게임이고, 저 집에 저 패밀리 그 패미컴 샀을 때 그때 해봤는데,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빨간색 되고 나면 끊어져서 죽는 거야. 이 트램폴린을 그렇게 잘 이용해야 되는 거야, 이게. 근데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죽어요, 막. 음에. 알았어, 빨리 다시 해봐. 근데 여기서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아이, 얘들이 또 밟았네. 이게 한번 저기 없어지면 다시 재생이 안 돼요. 다만 둘, 셋. 이렇게 갔다 오면 다시 말짱해져. 그리고 내가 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이거야. 이 문을 원격 조종할 수 있거든. 이걸로 열어놨다가 빡! <laughs> 이런 식으로. 그 진화밖에 못 가요. 내가 뭐 얘를 죽이지도 못해. 이런 식으로 그 가전제품을 회수하는. 그리고 지금은 당했지만 요 트램폴린에 진입하는 순간부터 빠져나오는 순간까지 무적 판정이에요. 봐. 이렇게 요걸 잘 이용해야 돼. 어쨌든 그렇고요. 이 마피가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기도 하고 그런데, 사실 그 남코라는 회사는 철권 만드는 회사잖아요. 정말 그 대단한 회사지. 근데 이 마피가 거의 그 남코의 마스코트였어요. 지금은 뭐 남코의 마스코트 하면 뭐 있어? 팩맨 있고 뭐 끝이지 뭐. 남코에서 뭐 대단한 마스코트는 없었어요. 그 한 획을 그었던 그 80년대를 사실 그 남코를 대표했던 마스코트가 이 마피예요. 근데 갑자기 그냥 그 카페 글 보다가 생각이 나갖고 울리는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또 인기가 많았는지 그냥 거의 모든 플랫폼에 얘가 있어요. MSX에도 있고, 이건 지금 아케이드죠. 나가보면 패미컴에도 있어요. 이 패미컴 걸로 저는 접했기 때문에. 음에 이거 뭐야, 중국어판이네. 마피. 근데 패미컴 거는 이제 화면 넓게 나오지, 이렇게. 가정용 게임기용이니까. 엄청 재밌습니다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그냥 좀 어느 분이 그 보글보글 올리신 거에 그냥 마피가 사이드에 있어가지고, 아니 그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생각이 나서 그래서 한번 소개드리고 싶어서 영상 한번 찍었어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